안녕하세요. 블루앤피쉬 판매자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블루워터 6종 원투 낚싯대 세트입니다. 이 제품을 보시면요, 블루 색상의 심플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저가 원투대에서는 보기 힘든 파이프형 DP reel seat를 장착을 하여서 대형 스피닝 리그를 장착을 하셔도 유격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접은 길이가 73cm로 타 업체 제품들이 56에서 60cm인 거에 반해서 15cm가량이 긴 제품입니다. 길다라는 뜻은 카본 함유량이 조금 더 높다고 할 수가 있고요. 보통 저가 원투대들이 12호에서 16호 묶음줄을 사용하지만 이 제품은 20호까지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원투 낚싯대는 6종 세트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동이 편리할 수가 있는 가방과 원투 낚싯대, 4000번 스피닝 릴, 그리고 4mm 케미, 방울, 묶음추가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디를 가셔도 지렁이만 준비가 되어 있으면 손쉽게 낚시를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이상 간략한 소개 마치겠습니다.